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이번 주에 인플레이션과 피피아이가 공개됐는데 데이터는 반대 방향으로 나왔는데 둘 다 경제에 나쁜 소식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날짜로 목요일에 인플레이션이 공개됐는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대로 낮게 나왔습니다. 유월 인플레이션은 삼 퍼센트로 전문가 예측 삼 점 일 퍼센트보다 낮게 나왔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후로 제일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 연준이 금리를 세 번 내릴 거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마켓 예측을 봐도 구월 달에 내린다는 의견은 거의 만장일치이고 십일월 달에 내린다는 예측도 높게 올랐고 십이월 달에 내린다는 예측도 인플레이션 공개 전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내린다는 것은 대부분 마켓에 좋은 소식으로 보는데 그런데 마켓 반응이 좀 희한했죠. 인플레이션 공개 날 특별히 나스닥이 많이 하락하고 소형주 지수 러셀 이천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그날 나스닥은 이 퍼센트 하락하고 러셀 이천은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역사상 러셀 이천이 나스닥에 비해 가장 크게 상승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공개된 날에 마켓에 대해서 제일 큰 뉴스는 주식시장에 로테이션이 진행되고 있냐는 질문이었는데요. 투자 돈이 러셀 이천으로 로테이션으로 하면 경기 침체가 더 가까이 다가온다는 사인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러셀 이천으로 로테이션을 하면 금리가 곧 내려갈 거라는 사인이기 때문입니다. 소형주 회사들은 큰 회사들에 비해 돈이 없으니까 자라려면 돈을 빌려서 자라야 되죠. 그런데 최근 이자율이 높아서 소형주 회사들은 돈을 많이 못 빌리고 있었는데 이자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돈을 싸게 빌릴 수 있으니까 떨어지는 금리에 소형주 회사들이 받는 혜택은 큰 회사들보다 대부분 영향이 큽니다. 그러니까 투자 돈이 러셀 이천으로 로테이션이 되면은 금리가 내려갈 거라는 게 마켓한테는 더 확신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전에도 많이 말했다시피 연준은 시장이 사이클의 최저를 기록하기 전에 금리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연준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한 후 마켓은 하락하고 바닥을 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장기랑 단기 금리가 곡선 반전이 되어 있는데 연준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면은 반전이 풀리고 역사적으로 경기 침체가 시작되죠. 금리 곡선 반전은 역사적으로 경기 침체를 예측하는데 되게 중요하니까 꼭 보고 있으셔야 됩니다. 최근 채권 킹이라고 불리는 빌 그로스도 곡선 반전 풀리는 것에 대해서 경고를 줬는데요.
투자돈이 러셀 이천으로 로테이션을 계속되면은 마켓은 연준이 금리를 곧 내릴 것으로 보고 있고 연준이 금리를 내리지, 내리기 시작하면은 경기 침체는 곧 시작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투자돈이 러셀 이천으로 로테이션을 하면은 현재 경제 사이클에 어디쯤 있는지 알려주는 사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투자돈이 러셀 이천으로 들어가면은 이 지수가 다른 지수들보다 퍼포먼스가 더 좋을 거라고 예측하니까 돈이 들어가는 거겠죠. 경제 사이클의 소형주와 대형주 성과를 보면 대형주 회사들은 경제가 확장됐거나 지금처럼 감속되고 있을 때 제일 좋은 성과를 거두고 소형주 회사들은 경기 침체 안에 있을 때랑 경기 침체에서 나올 때 제일 좋은 성과를 거둡니다. 경기 침체에 들어갈 때는 망하는 회사들도 많고 다 헤매지만 비교적으로 소형주 회사들이 경기 침체 때 큰 회사들보다 좋은 성과를 내는데요. 제일 큰 이유 중 하나는 경기 침체 전에 대형주 회사들이 훨씬 더 비싸서입니다. Forward 피이알을 보면 현재 대형주 회사들 피이알은 이십일이고 소형주 회사들 피이알은 십사인데 닷컴 거품 이후로 제일 큰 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형주 회사들 가치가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더 크니까 소형주 회사들보다 성과가 더 나쁩니다. 그래서 투자돈이 러셀 이천으로 로테이션을 하면은 경기 침체에 한 발짝 더 가까워졌다는 사인으로 보는데요. 금요일에 나온 피피아이도 미래 경제에 나쁜 소식을 전달했습니다. 피피아이는 예측 이 점 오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삼 퍼센트로 나왔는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후로 제일 높게 나온 겁니다. 제가 전에도 말했다시피 미국 인플레이션이 내려가는 이유는 약해지는 소비자 때문이라고 했죠. 소비자들은 약해지고 있는데 도매 가격이 상승하고 있으면은 회사들이 올라가는 가격을 소비자들한테 넘길 수가 없죠. 전 영상에서 나이키와 월그린스는 약한 소비자 수요 때문에 미래의 수익률을 나쁘게 예측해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는데요. 경기 침체 때 회사들 수익률이 줄어드는데 소비자 수요가 약해지고 도매 가격이 올라가면은 많은 회사들이 미래 수익률을 줄여야 되고 주가는 하락할 것입니다.
S&P 오백은 칠월에 벌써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주가는 매주 새 기록을 세우는 것 같습니다. 주가는 여름에 계속 상승은 할 수 있어도 제 생각에는 주식에 큰 조심을 해야 되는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워런 버핏 이름을 딴 버핏 지표라는 게 있는데요. 이 지표는 모든 회사의 시가총액을 지디피와 비교해서 마켓이 얼마나 비싼 것을 보는데, 버핏 지표에 따르면 현재 주가는 닷컴 거품 때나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더 과대평가됐습니다. 나오고 있는 데이터들은 거의 다 주가는 극도로 높은 가격에 있고 한 달 이후든 연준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한 다음이든 대선 이후든 주가가 크게 하락할 수 있다는 경고를 주고 있으니 아직도 돈을 조금이라도 안 빼고 투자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나오고 있는 데이터들을 생각하시고 주식시장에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And now I want to hand it over to the president of Ukraine, who has as much courage as he has determination. Ladies and gentlemen, President Putin.
What concerns do you have about Vice President Harris's ability to beat Donald Trump if she were at the top of the ticket?
Look, I wouldn't have picked Vice President Trump to be vice president, but I think she was not qualified to be president. By me, I remember when the staff and I said, I'm gonna go to South Korea, we're gonna get the chip. What are you doing? I'm gonna get Japan and Korea back together again after not essentially having hostilities toward one another since the end of World War Two.
마지막으로 미국 대선에 대해서 짧게 업데이트를 드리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말을 할 때마다 실수를 하네요. 끝에는 한국과 일본을 통일시킨다는 말인가요? Back together again이 무슨 의미를 하는지 모르겠네요. 입을 열 때마다 계속 실수를 해서 민주당 기부자들 사이에는 바이든이 물러나야 된다는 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바이든을 크게 지지했던 유명한 연예인들도 나라를 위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물러나야 된다고 X에서 그러고 있고, 부대통령 카말라 해리스를 밀어주는 기사들이 점점 많이 나오고 있고, 카말라 해리스가 트럼프를 이길 수 있다는 여론조사까지 나왔습니다. 카말라 해리스는 캘리포니아 주 사람인데 얼마나 인기가 없냐 하면 이천십구 년 민주당 대선 후보 때 자기 주 캘리포니아도 못 이겼습니다. 카말라 해리스가 트럼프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은 저는 믿기지가 않습니다.
후보에서 물러나라는 소리는 점점 커지지만 바이든은 아직 물러날 계획은 없는 것 같은데요. 카말라 해리스가 트럼프를 이길 수 있다는 여론조사가 나오자 바이든도 트럼프를 이긴다는 여론조사가 나왔고, 그 여론조사에 따르면 오히려 바이든이 카말라 해리스보다 트럼프 상대로 조금 더 잘하는 것으로 나왔는데요. 그냥 바이든 지지하는 사람들과 해리스 지지하는 사람들 사이에 여론 플레이를 하는 것 같네요. 저번 주에는 카말라 해리스가 민주당 후보가 될 확률이 제일 높았지만 최근 나온 확률을 보면 바이든 대통령이 제일 높게 떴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 대선에 대해서 제일 큰 뉴스는 세이프 법안에 대해서인데요. 공화당은 투표를 할 때 미국 시민인 것을 증명해야 된다는 세이프 법안을 밀었는데 민주당은 반대를 했고 바이든 대통령은 그 법안이 자기 앞에 오면 거부권을 내릴 것으로 밝혔습니다. 선거 전에 벌써 불법 이민자들이 민주당을 위해 투표를 하는 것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만약에 바이든이나 해리스가 트럼프를 이기면 나라가 뒤집힐까봐 걱정이 되네요. 그런데 미국 대다수의 사람들이 동의하는 것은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나라 망신이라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